오늘 처음으로 실패했습니다. <laughs> 맛이 없어요. 쉬운 삼춘 장진우입니다. 자, 오늘 또 여전히 예, 라면보다 쉬운 파스타 만들러 왔는데요. 뭐 다른 건 안 하냐라는 뭐 질문들 꽤 있어요. 근데 약간 꾸준하게 파스타만 한 천 개 정도 만들고 그 다음에 다른 걸로 넘어갈 생각을 갖고 있는데, 중간중간 꼭 알고 싶은 레시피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 한번 특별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파스타는요, 오늘은 장을 보러 못 갔어요. 장을 보러 못 가가지고 어, 장을 보러 못 가서 뭐가 있나 막 찾아보다가 어, 이거 보세요. 이거 막 장만옥, 장만옥이랑 어, 장필립이 저를 두고 포르투갈에 놀러 갔다 <laughs> 와서 사준 겁니다. 어, 이거는 sardinia 빠데, sardine, sardine, sardine. 이거 뭐, 이건 뭐냐면 sardine이라고, 뭐 영국 발로는 sardine 뭐 이건데 정어리라는 뜻이요. 정어리, 정어리 빠데, 정어리를 갈아 놓은 빠데 있습니다. 네, 어우, 맛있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볼까요? 오, 냄새도 되게 좋아요. 네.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제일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냐면, 참치를 갈아서 만든 그런 소스? 근데 정어리예요. 정어리? 정어리 소스. 유럽에서 정어리 진짜 많이 먹죠. 네. 정어리랑, 자, 이거는 어, 파스타 면 사고 이거 선물 받았어요. 아주 좋으신 분들이에요. Sun-dried tomato고요. 어, 이거는 어디 나라 건지 볼까요? 아, 이탈리아인 것 같은데. 예, 이태리에서 왔습니다. 이태리에서 sun-dried 어, 토마토. 네, sun-dried tomato. 네. 이 두 깡통, 그러니까 뭐 집에 어, 언제나 있는, 언제나 있진 않지만 집에 있는 깡통으로 파스타 만들 수 있냐라고 했을 때 굉장히 훌륭한 파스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면은 또 <laughs> 자, 그 국민면, 국민면이 아니고 어, 아주 비싼 면이죠. 네, 링기니, 링기니 면이고요. 어, 이거는 진짜로 그 비싼 면이에요. 네, 베네테토 까벨리엘이라는 어, 그런 가문에서 만든, 회사에서 만든 천구백십팔 년부터 이제 이탈리아에서 이 생면, 아니 파스타 면을 만들던 명가입니다. 명가. 명품이죠. 뭐 이거 저가, 저가 이제 예를 들자면 이 친구는 어, 프라다, 파스타계 프라다라고 부릅니다. 어, 근데 그 중에서 링기니면, 링기니면이 어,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면 같아요. 제가 이 링기니면은 레스토랑에서는 스파게티보다 링기니면을 더 많이 쓰거든요. 링기니면보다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더 삶아야 되고요. 어, 크기가 보시면 좀 더 굵어요.
좀 더 굵고, 예. 이 면은 링귀니 면 중에서 거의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파슬리, 네, 파슬리 예쁘게, 어, 준비됐고요. 어, 그리고 마늘 네 쪽. 요 정도로 또 훌륭한 요리가 만들 수 있을까? 근데 오늘 약간 매콤하게 이제 감기 많이 걸리시는 것 같아서 좀 매콤한 페페론치노로 넣어, 넣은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면수가 아직 안 끓어서 마늘부터 조사 볼게요. 네. 이거는 마늘을 면수가 끓었을 때, 자, 소금, 네, 소금 뿌립니다. 소금. 보통 여자분들이 세 분, 남자분들은 두 분, 네, 장진은 혼자. <laughs> 저는 혼자 먹는 양 기다려 보겠습니다. 면이 되게 길어요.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이게 뭐랄까, 면치기도 가능하고요. 식감 자체가 긴 면이랑 짧은 면이랑 맛이 되게 다르잖아요. 특히 면은. 그래서 되게 기, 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올리브 오일 파스타에서 이번 올리브 오일을 좀 더 많이 넣죠. 그러니까 오일 파스타를 만들 때는 올리브 오일을 많이 넣으면 돼요. 어, 간단합니다. 네. 그리고 페페론치노. 오늘 약간 매콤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매콤하게 하려면 세 개 이상. 그냥 매콤 하려면 세 개. 그냥 아 매운맛이 난다 라고 하면 하나에서 두 개예요. 그래서 세 개 이상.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쓰겠습니다. 다섯 개라도 생각보다 되게 맵습니다. 이 냄비 어디 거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많은데 일본 무스분 냄비 치면 나와요. 킹사, 킹 뭐 거예요. 아무튼. 근데 이거 되게 밥도 되고요. 파스타도 만들 수 있고 찌개도 만들 수 있고 후라이팬, 이 뚜껑이 후라이팬 돼요. 네. 물 올렸으니 마늘을 넣습니다. 마늘을 넣고 이때 제일 기분이 좋습니다. 마늘을 넣고 그 다음에 페페론치노를 손톱으로 이렇게 이렇게 끊어줘요. 끊어서 이렇게 이렇게 넣습니다. 근데 이거 잘못 이거 만지다가 눈 비비면 아주 고약하거든요. 남편이 약간 말을 안 듣는다 그러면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어 <laughs> 남편 눈을 한번 닦아, 닦아주세요. <laughs> 몇 분 동안 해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어 그렇게 하다가는 요리를 그러니까 절대 늘지 않아요. 절대로. 몇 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보시고 뭐 왜냐면 다들 가스레인지가 다를 수도 있고 화력이 다를 수 있잖아요. 보시다가 이제 향이 올라가는 거를 집중을 많이 하셔야 돼요. 향.
와, 이제 이 오일을 이 마늘과 이 고추의 매운 향으로 채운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우리가 sun-dry, sun-dry, 마, sun-dry가 뭐 태양에 말린 맛있는 토마토입니다. 이거 감칠맛이 굉장해요. 우리나라로 치면 뭐라 해야 돼? 김치? 어, 일본으로 치면 오메보시? 네, 약간 이런, 이런 거고, 그리고 또 토마토 품종이 달라서 sun-dry가 완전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자르냐? 네, 큼직큼직하게 잘라줍니다. 응. 끝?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자, 지금 지지직거렸죠? 보세요. 오일이, 오일이 뭐 한다? 오일이 이걸 먹기 시작했어요. 그때는 이렇게 지지직 하는 순간 불을 반으로 줄인다. 우리가 지금 이게 태울, 태우면 안 되거든요. 되게 중요합니다. 태우면 안 돼요. 지지직 하는 순간 반으로 줄여서 조금 저온에서 향을 이제 더 뽑아내야 돼요. 이렇게 와. 네, 뽑아내고 있습니다. 면, 자, 면도 이게, 이게 향기가 나는 순간 면수를 빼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자, 면수 또 뺄게요. 이번 거는 면수를 짜파게티만큼이 아니라 많이 빼주면 돼요. 아주 많이. 거의 없어진다 할 때까지 빼면 돼요. 물을 많이 빼니까 이제 또 시끄럽게 이게 익기 시작했어요. 시끄럽게 익기. 반으로. 반으로 줄이고, 이제 얘는 이제 조금 더 올립니다. 물을 빼고는 반으로 줄였죠. 그 다음에 sun-dry를 넣어줬어요. 이제 이 기름에다가 이 토마토 향과 맛을 입히는 거예요. 치킨, 아니, 정어리 빠데, 정어리 빠데 넣어보겠습니다. 정어리 빠테를, 네, 그래? 하나 더 넣으면 돼요. 아, 맛을 보고 이게 짠 게 있는데 얘는 하나도 안 짠 것 같아요. 그냥 뭐 포르투갈 기념품이라는데, 네. 이거 없으면 어떡하죠? 막 이런 사람도 되게 많을 거예요. 없으면 뭐 그 뭐지? 멸치 젓갈? 멸치 젓갈 같은 거? 네. 이거, 이거 멸치 젓갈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멸치 젓갈 같은 걸 넣으시거나 참치 넣으셔도 돼요. 참치. 자, 한번 하고 오레가노, 네, 오레가노 좀 뿌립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된 거를 또 이제 넣습니다.
아까 전에 올리브 오일을 많이 넣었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쉽게 들어가요. 자, 근데 또 똑같습니다. 여기 넣자마자 어떻게 해야 된다? 온도를 아주 높게, 제일 세게 하고, 이건 끄고, 저희가 그냥 기다리면 안 되고, 파슬리를 이제 한번 씻어서 송송송 아주 강력하게 자른 다음에 넣겠습니다. 뭐, 그러니까 음식, 뭐 한국 음식 특히 뭐 마늘 위주로 해서, 근데 그, 그럴 때 그러니까 파슬리나 고수나 뭐 이런 오레가노나 이런 향이 있으면 음식이 되게 좀 신나지는 것 같아요, 저 생각에서. 그래서 이거는 모양도 모양이지만 음식이 좀 더 신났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마음으로 어 이제 쓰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정어리를 넣었기 때문에 치킨 스톡이나 뭐 이런 조미료를 넣지 않아요. 왜냐면 정어리가 어 그런 그 감칠맛을 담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스타 맛있게 만들려면 늘 이런 걸 기억해야 돼요. 어? 어디서 감칠맛을 내가 냈지? 감, 냈나? 어? 이런 거. 어떤 향? 어? 내가 마늘 향을 냈나? 마늘 향이 없으면 뭐 다른 향도 있겠죠? 네. 링귀니 면이어서 조금 더 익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올리브 파스타에서 치즈는, 치즈는 거의 많이 넣지 않고 마지막에 살짝만 터치를 할 생각입니다. 코팅을 살짝만 할 거고, 어, 올리브 오일을 이제 주 재료로 아주 맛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우. 아마 뭐 대기업 아닌 사람들 중에서 전국에 파스타집을 갖고 있, 있던 사람은 저가 제일 많았을 거예요. 뭐 광주, 원주, 뭐 또 어디지? 뭐 동탄, 뭐 소격동, 이태원, 뭐, 뭐 을지로, 뭐 되게 많, 많, 많았어요. 네. 그래서 광주 장진식당은 진짜 엄청 뭐 인기가 많았습니다. 뭐 하루에 칠백만 원 정도 팔았거든요. 그때 레시피를 좀 공개할까요? 뭐 하루에 칠백이면 한 달에 이억 이렇게 파는 거. 근데 직원들이 막, 뭐 울면서 도망갔어요. 너무 힘들다고. 그래서 하, 뭔가 장사라는 게 혼자 할 수 없으면 어, 규모가 그렇게 큰 것도 좋지 않다. 여기에 어, 세리 와인이나 어, 아니, 세리 와인 vinegar나 뭐 약간 화이트 와인 vinegar, 그러니까 식초를 살짝 가미하시면 음, 더 맛있는, 더 많은 감칠맛을 느낄 수 있는데요. 어, 지금 여기에 어, 어, 있나? 어, 어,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사과 식초도 괜찮습니다. 네. 또 이때 저 늘 말하지만 이 거의 다 됐을 때 이 악마의 속삭임이 와요. 야, 다 됐다. 빨리 빼라. 이때 소금을 또 살짝, 많이 안 돼요. 살짝 넣어주세요. 살짝. 이 악마의 속삭임이 있을 때 소금을. 파스타는 짜면 먹어도 싱거우면 못 먹어요. 네. 왜냐면 막 국물 같은 게 없잖아요. 근데 진짜 어떻게 보면 소면 삶았는데 그게 싱거웠다고 생각해봐요. 아, 진짜 최악이잖아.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파슬리를 너무 빨리 넣으시면 파슬리가 색을 잃고 뭐라 해야 될까, 검해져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불을 줄이고 마지막에 파슬리를 넣었어요. 어허허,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진짜 고기 하나 넣지 않고 sun-dry와 정어리 빠데, 정어리를 간, 예, 외국의 정어리 젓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빵에 발라 먹으니까 저희는 젓갈 밥에 올려 먹죠. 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없으면 뭘로 해, 하시라고요? 그냥 갈치 속젓으로 하셔도 되고 멸치 젓갈로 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주 쉽게 장을 보지 않고 집에 있는 재료, 통조림 아무거나 막 찾았어요. 선물 같은 거 받으신 거 있잖아요. 아, 저는 오늘 정어리 통조림으로 음, 만우기를 생각하면서 만든, 네, sun-dry 토마토 정어리 파스타입니다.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정어리 맛이 너무 약해. <laughs> 생각보다 정어리 맛이 약합니다. 그래서 음, 소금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처음으로 실패했습니다. <laughs> 맛이 없어요. 여러분 이럴 때는 그냥 가감없이 소금을 넣어야 돼요. 소금을 넣, 넣으시면 살릴 수 있어요. 실패했습니다. 맛이, 맛이, 맛이 없어요. <laughs> 네, 여러분 이 파스타는 어차피 정어리 없으시니까 안 하실 거죠? 네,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맛이 정말 없어요. 맛이 정말 없고 음, 아까 전에 그 빠떼를 많이 넣었는데 향이 하나도 안 나요. 네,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점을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어요. 그 빠떼의 맛은 되게 좋거든요. 좋았거든요, 먹었을 때. 근데 이게 안 섞이네요. 음. 저 옛날에 전어 파스타로 만들었던 손님한테 욕 한번 대박 엄청 먹고 그 다음은 처음으로 실패한 것 같아요. 파스타 만들었을 때. 죄송합니다. 여러분, 정어리 파스타는 어, 만들어 먹지 않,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